이별 이야기를 하니까 괜히 울적하죠. 만남과 헤어짐이라는 이 설정은 결국 우리가 인간이라는 상황에서 벌어지는 일들입니다. 물론 연애 역시 그렇죠. 우리들은 인간이니까요. 오늘은 우리 인간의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요. 연애 이야기는 결국 우리가 인간이라는 전제하에 벌어지는 일들이니까요. 여러분들은 인간을 어떤 존재로 보시나요? 이 지구라는 별에 살아가는 생명체라고 과학에서는 인간의 본질을 이렇다라고 주장을 하겠죠. 그러나 우리 인간은 단순하게 그런 것으로만 표현되고 설명되어질 수 있을 만큼 논리적이고 이성적이기만 한 존재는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상상을 하시던 그 상상을 넘어서는 뭔가를 할 수 있는 아주 특이한 존재들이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배워왔고 그것이 보편적이고 일상적이라고 생각하는 그 모든 것들은 사실 그 어느 것 하나도 정해지지 않은 그냥 여러분들만의 생각입니다. 이런 생각들이 무려 이 지구별에는 80억 개이고요. 이 80억 개의 생각들이 부딪히고 어우러져 가는 곳이 이 지구라는 별입니다. 왜 이런 상황이 벌어졌고 왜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인지 과학은 절대 설명을 해내지 못합니다. 과학은 여전히 물질에 매여 있어서 비물질적으로 일어나는 것들은 접근조차 못하고 있으니까요. 과학이 발전하고 기술이 뒷받침이 되면서 우리 인간들의 삶이 비약적으로 발전한 건 맞습니다만 그렇다고 과학이 우리 인간들의 삶을 설명해 주지는 못합니다. 여전히 인간들의 삶은 철학과 종교라는 영역에서 파생된 법률과 도덕 그리고 인간의 욕망 같은 것들이 주도를 합니다. 모두가 비물질적인 것들이죠. 이 비물질적인 것들이 물질과학을 통제합니다. 아이러니하죠. 과학 맹신이라고도 할 만한 이 세상에 감정이라는 비물질이 세상을 주도하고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이 감정이라는 놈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요? 뇌? 글쎄요. 우리 인간의 몸을 조절하는 기관은 분명히 뇌가 맞습니다만 이 뇌는 모든 인간이 똑같은 구조와 물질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러나 정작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생각과 결론을 갖지 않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인간이라는 이름으로 똑같이 불리고 있기는 하지만 우리 모두가 각자의 이름을 지니고 있는 것처럼 우리들은 독립된 하나의 객체라는 말이 됩니다. 또한 인간의 육신은 모두 똑같은 구조와 원리로 만들어져 있지만 그와 동시에 뭔가 분명히 다른 객체적인 존재가 이 육신과 같이 존재하고 있다는 말이 되기도 하고요.
육신과 다른 뭔가의 객체, 그것을 우리들은 영혼이라고 부릅니다. 결국 인간이라고 하는 육체에 영혼 하나가 들어와서 살아가고 있는 동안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라는 말입니다. 여기까지는 모두 동의가 되실까요? 참 이 육신에 들어찬 이 영혼이라는 것이 참 요사스러워서 온갖 조화를 다 부립니다. 비물질인 이 영혼은 육체라고 하는 물질을 통해 들어오는 모든 온갖 정보들을 받아들이면서 자기 자신만의 생각을 만들어갑니다. 결국 생각은 물질인 육체, 그 가운데서도 뇌라고 부르는 영역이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라고 부르는 영역에서 만들어지고 그것이 뇌를 통해서 우리 몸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설정을 물질을 연구하는 과학에서는 인정을 할 수가 없어서 그 과학, 의학, 기술 뭐 이런 것들은 지금 현재 더 이상 커다란 진보를 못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럼 이런 객체인 우리 영혼들은 왜 인간의 육신에 들어와서 살게 된 걸까요? 또한 이 말은 육신을 갖지 못한 영혼들이 있다는 말도 되지요. 육신을 갖지 못한 영혼들을 부르는 이름은 참 다양합니다. 뭐 귀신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또 어떤 경우엔 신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하늘의 별만큼이나 신들도 참 다양하게 많습니다. 물질과학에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이야기죠. 그렇다고 영적으로 벌어지는 수많은 현상과 그 증거들을 모두 아니라고 할 수 있나요? 그러니 제발 이 이야기가 맞다 틀리다 하는 논쟁을 하는 일들은 그만둡시다. 그저 우리들이 알고 있는 이야기들로 이 이야기를 설명하는 것 뿐이니까 재미있으면 듣는 것이고 재미없으면 마는 것으로 하자고요. 이별 이야기를 하면서 도대체 뭘 이야기하고 싶은 건지 잘 이해가 되지 않으시죠? 이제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 육신이 영혼에 깃들어서 살게 된 이야기. 동양에서는 이런 상황을 무극, 태극, 음양, 사상, 팔괘, 무한분열, 황극 등으로 설명을 합니다. 아무것도 있는지 없는지 알 수도 없어서 인간의 언어로 설명하기 어려운, 그래서 현현하고 묘묘하다라고 하는 그 상태를 무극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다가 이 무극 안에 뭔지 모르지만 서로 대비가 될 수 있는 꼭지점 같은 상황이 벌어집니다. 이건 마치 아무것도 없는 곳에 점 하나를 찍게 되면 거기에서부터 좌, 우, 상, 하, 앞, 뒤 같은 구분이 생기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렇게 분열의 조짐을 품고 있으나 여전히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없는 그 상태를 태극이라고 불렀어요. 그러나 이 분열의 조짐은 결국 분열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음, 양이라고 부르는 두 기운으로 분리가 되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다시 천지창조로 이어지게 됩니다. 빅뱅.
맑은 기운은 그냥 그대로 있고요. 탁한 기운이 떨어져 나와 버립니다. 이 탁한 기운은 원래 하나였던 것이라서 이 원심력에 의해 다시 하나로 돌아가기 위해 삽시간에 한 점으로 모여들게 되었죠. 그 결과 쾅 하고 대충돌이 일어나는데 우리들은 이것을 빅뱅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 다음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들처럼 물질이 만들어지고 별들이 만들어지고 다시 은하가 만들어지고 지구별도 만들어지고 거기에 또 생명체들이 만들어지고 하는 분화 발전이 일어난 셈이죠. 문제는 우리가 영혼이라고 부르는 이 영혼의 원형 상태라고 할 수 있는 비물질의 존재들입니다. 이 비물질의 존재들도 빅뱅이 일어나면서 대충돌로 인해 산산이 부서지는 충격을 받게 되었죠. 그리고 어쩌면 무극의 상태에서 태극의 상태가 일어나게 된 근본적인 원인이 어쩌면 이 비물질의 존재들에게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라고 하는 분별을 먹고 천국에서 쫓겨나왔다는 이야기들이 우리들에게 전해 내려오는 것인지도 모르겠네요. 이 산산이 부서져서 해롱해롱 정신을 못 차리는 우리 비물질의 존재들이 다시 어느 정도 원래의 상태로 모여들고 회복을 하는 동안 우주에서는 빅뱅 이후 수많은 시간이 흘러가면서 지구라는 별에 인간이라고 하는 생명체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리고 분별이라는 선악과를 먹은 이 비물질의 존재들을 인간이라고 부르는 그 생명체에 집어넣는 작업을 합니다. 물론 그 전에도 여러 가지 실험이 있었다고 그래요. 거인족이라는 것도 만들어서 그 안에 영혼을 넣어보기도 했었고요. 소인족도 만들어 넣어보았지만 안착이 되질 않았다고 합니다. 인간이라고 하는 생명체가 비로소 조물이 되고 거기에 영혼을 넣었더니 파파파팍 하고 딱 안착이 되더랍니다. 이 우주와 하나님과 영체들과 연결이 되는 특수장치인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샤샤샥 만들어졌고요. 왜 그럼 이런 번거로운 작업을 하냐고요? 원래 우리가 있던 천국으로 돌아가야 하니까요. 빅뱅의 충격으로 본신의 능력과 실력을 태반 잃어버렸기도 하고 애초에 분열이라고 하는 씨앗을 만든 원흉이라서 그 정화 작업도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물질 에너지도 비물질 에너지도 원래는 하나였던, 그래서 분별과 분열이 없었던 상태였는데 이 비물질이었던 우리들이 뭔가 딴 생각을 품어서 벌어진 우주의 쇼라서 결국 우리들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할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비물질의 존재들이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우주를 만들었고 은하를 만들었고 또 지구별을 만들고 거기에 인간이라고 하는 생명체를 만들어 우리 영혼을 그 안에 집어넣고 진화 발전이라는 것을 통해 자신에게 돌아오길 기다리고 있는 것이고요. 인간의 육신을 수갑으로 차고 비물질인 우리 영혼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온갖 논리와 이야기를 만들어가며 진화 발전을 거듭해 오늘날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비물질 에너지인 수많은 영혼들이 모두 한 번씩은 인간의 육신을 뒤집어 쓰고 이 땅에 태어나 인간으로 살다가 갔습니다. 어떤 이들은 수없이 많은 윤회를 하기도 했었고요. 어떤 이들은 몇천 년 만에 한 번 태어나서 그 정도의 윤회만 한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또 단 한 번만 인간으로 태어난 영혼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 자세한 내막은 우리들이 알 수가 없죠. 근데 어떻게 왜 네가 그렇게 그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느냐? 이 세상에 새로운 이론이 더 이상 나오지 않은 지 오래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역사를 이렇게 찬찬히 들여다보면 우리가 만들어낸 이야기들은 20세기 초반까지 모두 다 만들어져서 세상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수학도 더 이상 새로운 이론이 없고요. 과학도 더 이상 새로운 이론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종교 역시 마찬가지예요. 새로운 얘기가 없어요. 철학은 더 말해서 못합니까? 이 무수한 인간들이 만들어내던 새로운 것들은 더 이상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무려 100여 년 가까운 세월 동안 말이죠. 우리들은 마치 뭔가 새로운 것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는 것처럼 착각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 이론들이 먼저 나오고 그 기술력이 뒷받침이 되면서 기술력이 성장을 할 뿐이지 새로운 이론은 없어요. 모두 이미 이 세상에 나온 것들을 이리 짜집고 저리 짜집고 하는 조합을 만들어내서 마치 새로운 것처럼 보일 뿐이죠. 이 이야기는 결국 분열의 끝에 도달했다는 말이 됩니다. 이 세상도 한번 보세요. 잘게 쪼개져서 핵개인의 시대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분열이 끝에 이르르면 그 반작용의 힘이 작동을 해서 모든 것들이 하나로 통합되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그걸 동양에서는 황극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재미난 것은 이미 우주는 이 지구별을 하나로 통합시키는 작업을 이미 벌여놨습니다.
인간이 이 지구의 어느 한 점에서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인류는 전 대륙으로 퍼져나가서 각자 생존을 하다가 이 문명이란 것도 만들어냈고 또 전쟁을 통해서 다시 통합을 하고 또 다시 분열되는 과정을 겪어가면서 결국 1, 2차 세계대전을 치른 후에는 전 대륙의 문호를 개방하고 경제라는 이름으로 전 지구가 하나로 작동하는 세상을 이미 만들었습니다. 이 자연은 분화의 끝을 지나서 이미 하나로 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단지 우리 인간들이 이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고 인간들만 분열의 끝을 지나고 있는 것뿐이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 핵개인의 시대라는 말을 하겠죠. 분열은 더 이상 답이 되지 못합니다. 왜냐? 원래 우리들은 하나였고요. 그 하나에서 출발해 여기에 이르렀기 때문입니다. 본래 너와 나는 둘이 아니고 하나입니다. 하나님과 나도 둘이 아니고 하나이죠. 따라서 우리 인간들은 본래 만남도 헤어짐도 이별이란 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단지 인간의 육신, 이 몸을 받고 태어나면서 원래 우리들이 어떤 존재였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깡그리 잊어버린 탓에 이 육신이 나라는 착각에 빠져서 우리들이 무엇을 어떻게 하면 살아야 하는지 모르고 헤매고 있을 뿐입니다. 저는 오늘 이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이토록 장황스러운 설명을 해본 것이고요. 어떻게 이 황당한 이야기들이 재미가 있으셨나 모르겠습니다. 잊지 마세요. 우리는 본래 하나였고요. 다시 하나로 돌아갈 존재들입니다. 우리에겐 만남도 헤어짐도 이별도 없습니다. 이 육신을 벗어던지는 그 순간 우리들은 반짝반짝 빛나는 존재로 다시 돌아갈 것입니다. 제가 그러하듯이 여러분들도 그렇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